오늘은 납세자분들께 정말 반가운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해요. 공급 시기를 잘못 기재한 세금 계산서라도 매입세액 공제를 받을 수 있다는 조세심판원의 유권 해석이 나왔습니다. 조세심판원은 이천이십오년 유월 삼십일 결정한 사건에서 청구법인이 제기한 부가가치세 경정청구 거부 처분에 대해 이를 취소한다고 결정했습니다. 그동안 공급 시기가 틀린 세금 계산서는 사실과 다른 세금 계산서로 분류되어 매입세액 공제가 거부되는 경우가 많았죠. 하지만 이번 조세심판원 결정은 형식보다 실질적인 거래 사실이 중요하다는 원칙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사건 내용을 보면 청구법인이 건물 신축 공사를 받고 공사대금 지급일에 세금 계산서를 받았는데 공급 시기가 사용승인일로 잘못 기재된 경우였습니다. 과세관청은 이를 이유로 매입세액 공제를 불인정했죠. 하지만 조세심판원은 달랐습니다. 실제 공사가 진행되었고 대금이 오갔으며 계약서나 건축물 대장 같은 객관적인 증거들이 명확한 경우 공급 시기가 속한 과세기간의 확정신고 기한 다음 날부터 여섯 개월 이내에 세금 계산서가 발급되었다면 예외적으로 매입세액 공제가 가능하다고 판단했습니다. 이 경우 건물 사용 승인일이 공급 시기인데 세금 계산서 발급일이 그 여섯 개월 이내였던 거죠. 혹시라도 세금 계산서 기재 오류로 매입세액 공제를 받지 못하셨다면 단순히 포기하지 마세요. 경정청구 같은 권리 구제수단을 적극적으로 검토하셔서 정당한 세금 혜택을 찾으시길 바랍니다. 늘 납세자 여러분의 권익 보호를 위해 노력하는 한국납세자연대가 되겠습니다.